비비안의 직장인 5분 영어. 안녕하세요. 비비안입니다. 여러분, 알려주다, 경고해주다 영어로 어떻게 말하고 계시나요? Notice, warning? 다들 한 번씩 이런 단어는 떠오르셨죠? 비즈니스 영어에서는 중요한 일로 경고를 해줄 때 바로 flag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깃발을 뜻하는 flag, 그 단어 맞습니다. flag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명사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깃발, 신호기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동사로 쓸 경우에는 중요한 정보 옆에 표시를 하다라는 뜻이 된답니다. 잘 생각해보면 아주 쉽게 그 연관성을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가 깃발을 꽂는 이유는 보통 여기 잘 보고 있어, 여기는 정상입니다, 여기는 어디의 영토입니다 등등 어떤 표식을 나타내고 싶을 때 꽂지 않나요? 마찬가지로 업무 중에 이것만은 사람들이 꼭 집중해서 봤으면 하는 것들이 생겼을 때 flag라는 단어를 쓰는 것이랍니다. 영영사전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Mark an item for attention or treatment in a specified way. 주의를 요하거나 특정 방법대로 처리되도록 표시를 남기다. 자, 그럼 예문을 보면서 문장 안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입니다. Thank you for flagging this. I will discuss this issue with the managers. 해당 오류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니저들과 의논해보겠습니다. 여기서 discuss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 무엇에 대해 의논하다 여서 discuss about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Discuss about은 틀린 표현입니다. Discuss 다음 의논 대상이 바로 나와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예문입니다. Appreciate flagging the error. I will make this as a major priority. 해당 에러 보고에 감사드립니다. 최우선 순위로 처리하겠습니다. 여기서 appreciate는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thank you 혹은 thanks보다 더 격식 있는 단어이니까 잘 기억했다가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예문입니다. I've flagged some parts that we need to focus on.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부분에 중요 표시해두었습니다. 그럼 이 단어는 활용도가 아주 높으니까 마무리 전에 한 번씩만 예문을 따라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Thank you for flagging this. I will discuss this issue with the managers. 두 번째입니다. Appreciate flagging the error. I will make this as a major priority. 마지막입니다. I flagged some parts that we need to focus on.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더욱 다양한 비즈니스 영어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첫 댓글에서 주소 확인해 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